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구독자 김윤라님과 김뻑국님이 신청해 주신 봄동나물입니다. 봄동은 세 단 샀습니다. 세 포기, 세 포기. 그래서 깨끗이 씻어가지고요. 옛날 어르신들은 가위, 칼 뭐 이런 거 대지 못하겠거든요. 그래서 저는 손으로 찢었어요. 그리고 같이 조화롭게 먹어야 되니까 여기를 싹둑 자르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겉절이도 이렇게 하거든요. 손으로 짝짝 찢으면 잘 찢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찢어줬고요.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다 썰어놨고요. 저는 한가할 때 찹쌀풀을 써서 이렇게 한 공기 정도 되게 조금씩 조금씩 냉동실에 넣어놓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꺼내놨어요. 그래서 찹쌀풀이 없으시면 밀가루나 찹쌀가루 한 스푼 반에다 물 두 컵 정도 넣고 묽게 끓여주세요. 그래서 식혀놨다 쓰시면 됩니다. 여기다 저는 양파 조그만 거 하나, 사과 조그만 거 하나, 배 넣으셔도 돼요. 저는 사과가 있어서 이렇게 하시고요. 여기다 얌전하게 생강도 넣어버리세요. 생강은 반 테이블 정도 쓸게요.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요. 은근히 많아요, 봄동이. 그래서 기호에 맞게 써주시고요. 마늘, 마늘은 한 테이블 반 정도 써야 될 것 같아요. 한 테이블 반 정도 써주시고요. 저는 어, 김치에는 젓갈 세 종류 써요. 그럼 되게 맛있어요. 조화롭고. 그럼 많이는 말고 뭐지? 이 정도만. 새우젓 한 스푼 넣어줬고요. 멸치 액젓이에요. 까나리 말고 멸치, 멸치도 세 테이블 정도 넣어주시고요. 까나리 세 개 정도 넣을게요. 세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. 매실청은 한 서너 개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네 개 넣을게요. 덜어내시고요. 설탕을 좀 넣어야 돼요. 설탕 하나 반만 넣을게요. 많이 달 필요는 없어도 설탕도 맛을 내주는 거라. 그 다음에 조금 싱거워요. 물을 넣고 이래가지고 까나리 한 두 개 정도 넣을게요. 두 개 정도 따라 놓은 거 넣어주시고, 고춧가루는요 하나, 둘, 셋, 넷. 여러분, 천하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. 이 쏘는 사실은 저는 이거 일 년 열두 달 냉장고에 가끔 해갖고 넣어놓거든요. 다 쓰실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냉겨 놓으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. 짭짤해서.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요. 조금만 이렇게 놓으세요. 이거는 센 걸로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 간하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많이 주물르면 안 되니까 이렇게 머리를 쓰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또 조금 이렇게 얹으시고 이렇게 그냥 드문드문 쏘를 얹어 놓으세요. 오늘 좀 많아요. 노나 먹으려고. 식초를 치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거는 조금 했을 때 샐러드처럼 금방 드실 수 있을 때만 하세요. 안 그러면 식초를 다 쳐놓으면 시간이 좀 지나면 맛없어요. 그리고 저도 여기다 어쩔 때는 오이, 쪽파 이런 거 넣거든요. 근데 오늘은 좀 양이 많아서 한 며칠, 한 이, 삼 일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러면 물이 많이 나와버려서 맛이 없어요. 양파도 넣어도 맛있어요, 사실은. 양파는 지금 조금 넣을까 생각 중이에요. 이렇게 그냥 두세요. 한 십 분 정도. 그러면 이게 이제 많이 숨이 죽어 있거든요. 그때 이제 버무리겠습니다. 네, 양파는 작은 거 두 개 넣어주세요. 맛있어요. 오이는 한, 한 접시만 딱 해서 만들어서 드실 때는 좋습니다. 네, 지금 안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참기름 질문하신 분이 있는데요. 김치에 참기름은 저는 안 써요. 왜냐면 김치다운 매력이 없어져요. 그래서 참기름은 저는 안 씁니다. 여러분 기호에 맞게. 저는 지금 아직 십 분을 못 뒀어요. 여러분은 꼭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잊어버리고 그냥 두세요. 이렇게 살살 만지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이게 풋내가 나거든요. 자, 여러분, 고명으로 저는 빨간 고추 조금만. 저는 참깨를 좀 많이 써요. 참깨 여러분 기호에 맞게 듬뿍 넣으시고 이제 시식 한번 해보고 세팅하겠습니다. 쏘는 남기셔서 냉장 보관해 놓으세요. 그러면 한 달, 두 달도 괜찮거든요. 그리고 그 양만큼 조금만 묻혀서 드셔도 되잖아요. 그쵸? 양파도 하나 얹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맛있어요. 지금은 살짝 짜야 돼요. 너무 싱거우면 안 돼요. 그냥 살짝 간간? 음, 맛있네요. 맛있게 드시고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